버섯고를 한번 잡아볼까요? 네, 버섯고는 대습초원에만 있는데 여기 스토리를 깨고 나서 버섯고가 추가되는 것 같거든요. 네, 처음엔 너슬록 챌린지를 하느라 즐겨보질 못했는데, 아이고, 그러고 보니까 버섯고가 어디인지 확인을 못했네. 500원 따위 그냥 기부하겠습니다. 망원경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우, 100원이네. 자, 여기서 우리는 버섯고가 나오는 위치를 알아야 돼. 버섯고. 자, 마릴리죠? 버섯고. 같은 동족이고, 비버통 필요 없고, 부엉이고. 자, 여기는 없네. 나 정확히 한 번도 잡아보지 않아가지고 아직까지 망원경에 딱 비친 놈만 나오는 건지 아니면 이게 확실하게 나온다는 건지 그걸 모르겠네. 가재고. 왜 버섯고가 없지? 어허, 왜 버섯고가 왜 없지? 이상한데. 한번 잡아놔 보죠. 왜 없을까? 그냥 망원경에만 안 비친 건가? 아니면, 야, 모르겠네 이걸. 오케이, 일단 첫 번째는 부부가 나왔고요. 나 이거 브다샤펄에서 처음 해봐가지고 뭐야, 바로 사바리볼을 그냥 던져버리네. 응? 뭐야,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였나? 다 박스를 일단 보낼게요. 부부 마비치료제를 발견했고요. 그래도 버섯고 나오지 않을까?
신호도감 완성하고 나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아, 잠깐만. 사파리볼 왜 썼지? 얘를 또 잡을 필요가 전혀 없는데. 보라커. <laughs> 아, 나 이제 자다 일어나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잡아버렸어. 약간 정신이 멍한 것 같아. 마릴이다, 마릴. 우리는 어차피 버섯꼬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다른 애들은 먹이를 줄 필요도 없이 그냥 바로 사파리볼 던지면 됩니다. 얘는 잡아두면 좋지만 어쨌든 나중에 잡으면 상관없어요. 우린 당장 중요한 애들이 아닙니다. 얘네. 그럼 장소를 좀 옮길까? 그럼 부정 탔나 약간? 누구네? 일단 골고루 잡고 만약에 없으면 왜 없는 거지? 다음 사파리 때 잡아와야 되나? 아니면 망원경을 한번 다시 보면 생겨있지 않을까? 자, 어떤 경우에 진흙을 주고 어떤 경우에 먹이를 줘야 되는지 모르겠네. 네, 지금 참고로 강의 영상이 아닙니다. 이건 버섯꼬를 여기서 처음 잡아보기 때문에 사파리도 지금 처음이고요. 먹이 하나에 바로 반응을 해버렸네. 좋았어. 바로 박스로 보내겠습니다. 허허, 이상하네 이거. 목소리가 잠겨있는 거는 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네? 비버통은 안 잡아도 되고요. 얘는 그냥 도망가겠습니다. 저기 몬스터볼이 있다. 우리는 지금 버섯꼬를 목표로 하고 있지만 사실 버섯꼬를 못 잡아도 너무 많은 미련을 갖지 말자고. 저는 신호도감을 완성하면 생기는 걸로 분명히 알고 있거든요. 어쩌면 나를 잘못 잡은 걸 수도 있어. 오늘은 안 나오는데 내일은 나올 수도 있고 그런 걸 수도 있지 않을까.
쟤는 배틀하는 애인가? 여기는 배틀하는 애가 없지. 아, 사파리 시간이 5분이었었나? 아, 그렇구나. 그래서 망원경을 보고 미리 내가 갈 지역을 가야 되는 거구나. 아, 이제 알 것 같아. 상황을 살피고 있다. 진흙을 던져볼까요? 이거 약간 빡치게 하는 거 아닌가? 먹이는 뭐지? 나 사실 잘 모르겠어. 사파리는 좀 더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상황을 살피고 있다. 이러면 먹이를 줘야 되는 건가? 근데 가끔씩 먹이 먹고 튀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자꾸 상황만 살피네, 저 자식이. 자식이. 잡힐 것 같은데? 오. 야, 이거 먹이를 주나 진흙을 던지나 똑같은 거 아니야? <laughs> 의미가 있는 거야? 자, 일단은 사파리 시간을 오늘 다 즐겨봅시다. 사파리를 다 즐기고 나서 망원경을 쳐다봤는데 버섯고가 나올 수도 있잖아. 아닌가? 아닐 수도 있고. 말을 아까 잡았지? 도망가겠습니다. 필요 없어, 이런 애들. 기차를 타지 않고 다음 지역까지 온 것 같은데 부지런하게 뛰어왔습니다. 자, 얘도 도망치고. 아직 못 만나본 애들이 많은데 어딨냐? 대습촌 에리어 2. 저기 있다. 몬스터볼 저기 있는데 일로 갈 수 있나? 오, 처음 보는 친구다. 무스틈니. 일단 무지성으로 던지고 볼게요. 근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사파리볼을 다 던지고 그 중에 한 마리만 가져갈 수 있었나? 이제 도망갈 것 같다. 아, 이렇게 도망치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파리에서 너무 많이 놓치면 이렇게 도망가기도 해요. 주의해야 됩니다. 발견되는 포켓몬이 매번 다르다. 슈퍼볼.
야부엉이네요. 아까 제가 잡은 애 잡았나? 아까 그 잡은 애의 진화체일 거예요 아마. 그렇지. 이런 게 포획 크리티컬. 네. 이렇게 사파리를 한번 둘러볼 겸 도감을 이렇게 채우는 거죠. 실버 스프레이를 발견했고요. 이 돌은 뭘까? 뭔가 신선한 애들이 안 나오네. 뭐지? 뭔가 비버의 늪에 빠진 느낌인데? 한 걸음 갔는데 비버가 또 나왔어. 여기 들어가면 나오기 힘들다 그랬어. 맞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연속 비버 3마리 뭐야 이거. 얼마 가지도 않아서 비버 3마리가 나왔어. 여기 포켓. 야, 눈앞에 몬스터볼이 있는데. 아까 누워 놓쳤었죠? 아까 누워 놓쳤었던 것 같은데. 아, 있네? 잡았네? 누굴 놓쳤지? 아, 무스틈니를 놓쳤었나? 그런 것 같다. 근데 잠깐만. 이거 다 본 거 아닌가? 다 둘러본 거 같은데. 뭐지? 여기 뭐 몬스터볼. 달콤한 꿀. 근데 지금 먹어보니까요. 아, 이게, 아, 도발을 하는 거구만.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알려주네. 먹이를 던지면 잡기 쉬워지지만 먹이만 먹고 짤 수가 있고, 그쵸? 진흙을 던지면 포획률은 어려워지지만 화가 나서 잘 도망가지 않는다 말이지. 생각보다 재밌는데? 5분이 금방 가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다 내 박스로 들어가는 건가? 야, 괜찮다. 어?
이게 다 그거 봐봐봐요. 저기 잡은 볼이 지금 사파리볼이죠. 지금 이름 옆에 보면 사파리볼이 되게 멋있게 생겼어. 한번 볼까요? 망원경에 있는지. 이 망원경을 한 번씩 더 보면 포켓몬이 계속 바뀌나? 나 그것까진 모르겠어. 네, 처음이기 때문에. 버섯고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 내가 이게 처음이라서 약간 눈대중으로 봤을 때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어. 그리고 이 망원경이 보고 있는 곳이 어디냐가 알아야 되는 거잖아. 그쵸? 어딘지 모르고 보면 안 되는 거잖아. 이상하네. 누구고요? 내가 원하는 포켓몬이 나오는지만 보면 되는데. 비버통. 잠깐 찾아볼까요? 제가 찾아보니까 area당 한 마리씩 랜덤으로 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매일 바뀐대요. 근데 area가 총 4군데가 있죠. 그래서 아마 버섯고를 잡고 싶다 이러면 아마 4개 area에서 찾아보고 없으면은 다음날 오고 약간 요런 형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오늘은 사파리를 체험을 좀 해봤습니다. 아쉽게 버섯고는 잡지 못했지만 후딱 가는 5분 사파리였습니다.